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 제품은 어, 제트스트림 라이트터치 단본 제품입니다. 폰트는 이범석의 컨티뉴어스 필기체 폰트입니다. 어, 이게 폰트 사이즈는 삼 점 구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 점 구 사이즈 정도 되고, 어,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이 제품은 거의 그냥 기성 제품처럼 나와버려요. 기성 판매하는 제품 무슨. 아무튼 필기체 폰트는 참 예쁘긴 합니다. 이, 이거 이범석의 필기체 continuous 폰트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요. 보통 폰트 이렇게 레이저 각인하면 정면에 이렇게도 하고 클립에도 하고 여기 옆면에 하거나 여기 중앙에 하거나 또 이쪽 면에도 하거나 아무튼 여러 방, 군데 많이 합니다. 여기 아랫부분은 고무 재질, 고무 느낌이라 따로 하는 분과는 없습니다. 이상입니다.